기안차 대창 곱창 홍창기 홍창기 막창 썰어버려라. 홍창기 막창 곱창 대창 홍창기 무적 엘지의 승리를 위해. 야 잠깐만, 엘지 팬인데 한국 시리즈가 처음이면은 너무 뉴비 아니야? 어 샤달! 와! 야 코시 뭐야? 코시의 소라선 뭐야? 야 톨허스트 왜 그래? 야 외인 선발이 안 좋은가 봐. 와우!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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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좋다잉? 음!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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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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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날려버려! 안타 박해민! 내 방에 엘펜이 이렇게 많았다! 와! 아니야 톨 왜 저래? 노시환 사 번 맞냐고 욕먹었는데 맞더라고요? 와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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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와 사람 진짜 다들 신났다. 야야야야야 쳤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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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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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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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세이브. 와! 아니 이게 된다고? 아니 이게 된다고? 아니 저건 조금 빡센데요? 오! 승리를 위하여 오 힘차게 날려라. 와! 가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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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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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힘차게 날려! 좋아! 득점! 좋아! 지혜 문보경! 와! 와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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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보경 무적의 지, 오, 지, 환! 둔! 야! 아! 와우! 야, 톨허스트 근데 바로 돌아와가지고 또 몰라요? 야! 예, 당황스럽죠? 와우! 끝났다. 끝났다, 얘들아. 이거는, 아, 근데 오늘 선발이 너무 좋다. 안타 제이노. 안타 제이노. 어! 야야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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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힐민조를 넘겨! 미친! 미친! 호! 아니, 이거를? 제발, 제발, 제발. 됐다. 이거 진짜 무사, 무사 이루면 가야 된다. 안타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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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라. 최재훈! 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 자, 이도윤. 뭐야? 아, 아. 이글스의 오빠! 둥두둥둥두두둥. 오빠! 어! 아니, 와우. 아니, 톨허스트는, 아.
아니 저걸 왜 살려주냐고. 아니 저거를 갑자기 왜 살려주냐고. 톨허스트 안 좋았잖아. 원래 코시는 조금 빨라요. 아니 동주가 근데 내가 볼 때 그냥 최근에 계속 불펜 하다가 선발로 와가지고, 그리고 원래 문동주는 선발할 때는 구속 많이 안 씁니다. 아! 아니야 잠깐만, 박... 박해민이? 아니 박해민이요? 날려버려 안타 박해민. 오 박해민. 아니 이걸 박해민이 친다고요? 우와! 날려버 아니 아니 야 이거를 십 아니 아 야! 어? 아니 이거를? 사 대 영을 이거는 약간 문동주가 어마어마하게 못한 게 아니라 사실은 그냥 엘지가 너무 잘했다. 빡센데요? 자, 볼넷. 야, 근데 김범수도 그렇게 잘했는데. 야, 저거 쳤는데. 잡아, 잡아, 잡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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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잡아야지, 새끼들아. 왜 잡아? 왜 잡아, 이 새끼들아! 하나의 리, 베, 라, 투, 워, 어, 어, 어. 야! 야, 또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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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리베라로, 워, 하나의 리, 베, 라, 투, 워, 어, 어, 어. 아, 너무 잘한다. 와! 야, 노시와, 와, 와, 와! 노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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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우리 빠따 안 식었잖아, 이 새끼들아! 야, 우리가 쌍을, 어? 선발이야, 그치? 우리가 뭐 빠따가 뒤졌냐? 자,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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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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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은성! 최은성! 힘차게 날아올라라! 한화의 승리 위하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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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저거 너무 잘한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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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아! 아유, 나쁜 말. 아, 아, 아니. 아니야, 똑딱아라고 해서 똑딱아. 아니야, 뚝. 아, 오해, 오해입니다. 아니야, 오해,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예요, 오해. 오해입니다, 오해. 아, 그래도 하나 빠따가 죽지 않아가지고. 오! 음. 와씨, 우주 좋다잉? 제발. 우주야, 정신 차려. 우주야! 아니, 우주야, 왜 그래? 아유, 우주야, 그래, 빨리 내릴 거면 빨리 내리는 게 맞아, 얘들아. 코시 일 차전 이렇게 쉽게 내주면은 분위기가 너무 이상해져가지고, 어, 빨리 하는 게 맞아. 아, 너무 많이 썼나?
너무 많이 썼나봐, 얘들아. 야, 씨야, 근데 진짜 나는 엘지가 오늘 그냥 이렇게 솔직히 말하면 그냥 바로 이렇게 잘 칠 줄은, 잘 칠 줄은 몰랐습니다. 오! 아, 근데 얘들아, 사 점은 조금 빠르다. 근데 나는 제일 화가 나는 게 뭔지 알아, 님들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환타라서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엘지가 가장 무서운 점. 오늘의 엘지가 가장 약한 엘지일 거라는 거. 무적 엘지, 무적 엘지. 어! 후, 어! 뭐야 이거! 힘차게 달려라. 어, 엘지의 김현수. 와. 야! 아니 심지어 얘들아, 아 육 회 말이야. 아직 육 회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뽑는다고? 무적 엘지 오지환, 무적 엘지 오지환. 와! 아, 아. 지환아 뭐야? 아니 오지환 왜 저래? 근데 그 오씨 설마 오스틴 딘도 포함인가요? 오스틴 딘은 정확히 말하면 오씨가 아니지 않나요? 오스틴 딘도 오씨인가요? 오늘 그냥 처음엔 좀 천천히 간다 싶더니 그냥 지금 완전 빨리 감. 위하여 이글스요. 엘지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아이고 아이고. 야, 끝! 와, 이거를 그냥 아. 야, 엘지가 근데 이건 너무 쉽게 이겼다. 이거는 진짜로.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